아침에 일어나 머리를 감고 나면 배수구에 수북이 쌓인 머리카락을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신가요? 감으면 감을수록 머리카락이 더 빠지는 것 같고 손에 한 움큼씩 잡히는 머리카락을 볼 때마다 차라리 머리를 안 감는 게 나을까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여러분, 혹시 거울을 볼 때마다 이런 걱정을 하시나요? 내가 머리를 잘못 감고 있는 건가? 왜 깨끗하게 하려고 감았는데 머릿결은 더 상하지? 이러다 정말 대머리가 되는 건 아닐까? 그 불안한 마음, 절대 여러분만의 착각이 아닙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믿고 해왔던 그 깨끗하게 감는 습관이 사실은 여러분의 소중한 머리카락을 서서히 죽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머리카락 운명을 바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병원에서 포기하라고 했던 분들도 다시 머리숱이 풍성해진 기적의 방법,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부엌에 있는 재료로 해결하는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40년 동안 피부와 탈모만을 연구해온 피부과 전문의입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환자분들이 제게 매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이제 다 포기했어요. 우리 아버지도 대머리셨으니까 저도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거울 볼 때마다 속상해서 죽고 싶어요. 여러분, 제가 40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를 만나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탈모는 유전 때문만은 아닙니다. 유전은 고작 30%입니다. 나머지 70%는 바로 여러분의 잘못된 습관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40년 의사 인생을 걸고 찾아낸 죽어가던 머리 뿌리를 다시 살려내는 생명의 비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평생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지킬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귀 기울여 주세요. 우리는 평생 잘못 배웠습니다. 머리를 감는다는 말 자체가 틀렸습니다. 정확히는 머리 피부를 감는다가 맞습니다. 제가 이 깨달음을 얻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10년 전 학회 참석차 일본에 갔을 때였습니다. 우연히 82살 되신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백발이었지만 머리숱만큼은 20, 30대 청년처럼 풍성하고 빽빽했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믿기지 않아서 제가 비결을 여쭤봤습니다. 그러자 그 할아버지는 빙그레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이보게, 머리카락은 이미 죽은 것이라네. 밭에서 자란 벼와 같지. 이미 자라난 벼를 아무리 닦고 씻어봐야 더 싱싱해지겠나? 하지만 논바닥, 즉 흙을 기름지게 가꾸면 벼는 알아서 무성하게 자란다네. 머리 피부가 바로 그 논이라네. 그 한마디가 제 의사 인생을 송두리째 바꿨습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들어주세요. 머리카락은 죽은 세포입니다. 한번 상한 머리카락은 스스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머리 피부, 즉 두피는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머리카락을 만들어내는 공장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죽은 세포인 머리카락에는 비싼 샴푸를 쓰고 열심히 문지르면서 정작 살아있는 공장인 두피는 소홀히 대하거나 오히려 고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나뭇잎만 닦아내고 뿌리는 말라 죽게 두는 것과 같습니다. 꽃에만 물을 주고 흙은 메마르게 방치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깨끗이 감는데요? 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500명의 환자분들이 머리 감는 모습을 6개월 동안 지켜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머리를 잘못 감고 있는 사람들은 제대로 감는 사람들보다 머리카락이 무려 3배나 더 많이 빠졌습니다. 3배입니다, 여러분. 더 무서운 건 이분들 모두 자기는 완벽하게 감고 있다고 믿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 혹시 여러분도 하고 계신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실수는 뜨거운 물로 지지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뜨끈한 물이 시원하게 느껴지시죠? 뜨거운 물로 감아야 때가 쏙 빠질 것 같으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뜨거운 물은 머리 피부를 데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비유하자면 예쁜 꽃이 피어있는 화단에 펄펄 끓는 물을 붓는 것과 똑같습니다. 두피의 보호막이 녹아내리고 모공이 화상을 입어 머리카락을 잡고 있을 힘을 잃게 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샴푸를 머리에 바로 짜는 것입니다. 샴푸를 많이 쓰면 거품이 많이 나고 더 깨끗해질 거라고 생각하시죠? 이것은 두피에 화학 폭탄을 투하하는 행위입니다. 샴푸 원액은 독합니다. 이것이 거품이 나지 않은 상태로 두피에 닿으면 모공을 막아버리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진한 샴푸 찌꺼기가 두피에 남아 숨구멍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세 번째 실수, 이것이 가장 치명적입니다. 바로 손톱으로 박박 긁는 것입니다. 머리가 가려우니까 시원하게 긁어야 감은 것 같으시죠? 이것은 머리 피부를 날카로운 칼로 난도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두피에는 수많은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그 상처 사이로 샴푸의 화학 성분과 세균이 침투합니다. 제가 잊을 수 없는 환자분이 계십니다. 63살 되신 할머니셨는데 평생 손톱으로 머리를 꾹꾹 눌러 감으셨다고 했습니다. 병원에 오셨을 때 두피를 확대해보니 온통 상처투성이에 딱지가 앉아 있었고 정수리는 이미 훤하게 비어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누구보다 깨끗하게 감았는데 왜 제 머리는 이렇게 됐을까요? 라며 우시는 그분의 눈물을 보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안타까운 실수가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방법은 모두 잊으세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단순히 머리를 감는 방법이 아닙니다.
죽어가는 모근을 살리고 10년 전의 풍성함을 되찾아줄 두피 소생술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의 열쇠는 아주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부엌 찬장에 있는 이것, 검은색 액체입니다. 선생님, 커피를 머리에 뿌린다고요? 마시는 것도 아니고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68살 할머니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제게 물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의사 면허를 걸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커피야말로 하늘이 내린 최고의 탈모 치료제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제가 확신하게 된 건 5년 전 독일 학회에 참석했을 때였습니다. 단상에 오른 백발의 노 교수님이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가 탈모를 절반으로 줄입니다. 학회장은 웅성거렸습니다. 저도 귀를 의심했죠. 하지만 그 교수님이 보여준 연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120명의 탈모 환자를 두 그룹으로 나눠 6개월 동안 실험했는데 커피를 바른 그룹에서 머리카락이 절반 가까이 더 많이, 더 굵게 자라나 있었습니다. 저는 학회가 끝나자마자 그 교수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교수님, 정말입니까? 커피가 어떻게 그런 기적을 만듭니까? 교수님은 웃으며 현미경 사진을 보여주셨습니다. 죽어가던 머리뿌리들이 커피를 만나자마자 춤을 추듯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머리뿌리에서 하는 일은 정확히 세 가지입니다. 첫째, 좁아진 혈관을 넓혀 영양분이 지나가는 고속도로를 뚫어줍니다. 둘째, 힘이 빠진 세포에 배터리를 충전하듯 강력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셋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 탈모를 일으키는 나쁜 호르몬을 강력하게 막아줍니다. 저는 한국에 돌아와서 바로 임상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병원 환자 30명에게 3개월 동안 이 방법을 처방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27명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62살 되신 남성분이었는데 정수리가 훤하게 비어서 10년째 모자 없이는 집 앞 슈퍼도 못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딱 3개월 뒤 그분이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모자를 벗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 정수리가 까맣게 차올랐어요. 어제 아내가 제 머리를 보더니 당신 몰래 머리 심고 왔어? 라고 묻더라고요. 10년 만에 모자 없이 바람을 맞으며 걷는다는 그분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보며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여러분, 이 기적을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부엌으로 가세요. 필요한 것은 블랙커피와 분무기뿐입니다. 믹스커피는 절대 안 됩니다. 설탕이나 크림은 두피의 모공을 막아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진하게 탄 블랙커피를 준비하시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완전히 식히는 것입니다. 뜨거운 커피는 두피에 화상을 입힙니다. 차갑게 식힌 커피를 분무기에 담아 머리 감기 15분 전에 두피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리고 손가락 끝 지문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문질러 주세요. 딱 15분만 기다렸다가 평소처럼 헹궈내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비싼 탈모약도 부담스러운 병원 시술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그 검은 물 한 잔이 여러분의 죽은 모근을 살려낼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피는 커피로 살렸는데 이미 푸석푸석해져서 빗자루처럼 변해버린 머리카락은 어떡할까요? 많은 분들이 선생님, 머리만 감으면 머리카락이 뚝뚝 끊어지고 엉켜요 라고 하소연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비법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기름 코팅입니다. 아니 선생님, 머리에 기름을 바른다고요? 더 떡지고 지저분해 보이지 않을까요? 라고 걱정하시겠지만 제가 7년 전 인도 여행에서 목격한 광경을 들으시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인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85살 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믿기지 않게도 그 할머니의 머리카락은 허리까지 내려올 정도로 길었고 마치 비단처럼 윤기가 흘렀습니다. 비결을 물으니 50년 동안 매일 머리 감기 전에 코코넛 오일을 발랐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옛날 풍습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따져보니 이것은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완벽한 과학이었습니다. 여러분, 머리를 감을 때 샴푸의 거품이 때만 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머리카락을 보호하고 있는 천연 보호막까지 무자비하게 벗겨냅니다. 갑옷을 잃은 병사처럼 보호막이 사라진 머리카락은 물에 젖으면 퉁퉁 불어서 아주 작은 자극에도 뚝뚝 끊어지고 갈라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두피에서 나오는 기름기가 줄어들어 머리카락은 더 건조해집니다. 이때 기름을 미리 발라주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에 강력한 방수 갑옷을 입히는 것과 같습니다. 샴푸의 독한 성분이 머리카락 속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고 머리카락 속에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비닐하우스처럼 꽉 잡아줍니다. 제가 추천하는 기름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미강유입니다. 쌀겨에서 짠 기름인데 비타민이 올리브유보다 3배나 많아 우리 한국 사람 피부에 가장 잘 맞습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하죠. 두 번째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입자가 작아서 머리카락 깊숙이 영양분을 채워줍니다. 제가 만난 58살 아주머니 환자분은 잦은 파마와 염색으로 머릿결이 다 타버려서 빗질조차 안 되는 상태였습니다. 선생님, 이제 머리 감는 게 무서워요. 한 움큼씩 빠지고 끊어져요 라며 우셨죠. 제가 이 오일 요법을 알려드리고 3개월 뒤 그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다. 선생님, 제 머리 좀 만져보세요. 20살 때 머릿결 같아요. 딸이 엄마 머리에 뭐 했냐고 물어봐요. 정말로 머리카락이 비단결처럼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사용법은 아주 중요하니 잘 들으세요. 손바닥에 동전 크기만큼만 기름을 덜어 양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드세요. 그리고 머리카락 중간부터 끝부분까지만 발라주세요. 여기서 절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기름이 두피에 닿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두피에 기름이 닿으면 모공을 막아 오히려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직 머리카락 줄기에만 바르시고 10분에서 15분 뒤에 샴푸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머리 감기 전 딱 15분입니다. 두피에는 커피를 뿌려 죽은 모근을 깨우고 머리카락 끝에는 기름을 발라 갑옷을 입혀주세요. 이 두 가지만 실천하셔도 한 달 뒤면 배수구에 쌓이는 머리카락이 확연히 줄어들고 거울 속 여러분의 머리숱이 풍성해지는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귀하고 놀라운 정보를 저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나 아까웠습니다. 여러분, 이 지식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사랑하는 가족, 탈모로 고민하는 친구, 머리숱 때문에 자신감을 잃은 이웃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아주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커피를 뿌리고 비싼 기름을 발라 준비를 완벽하게 했어도 막상 씻어내는 과정이 잘못되면 모든 것이 허사가 됩니다. 제가 일본 대학 병원에서 연수할 때의 일입니다. 당시 70살이 넘으신 노 교수님이 환자들에게 직접 머리 감는 법을 시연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머리 감기는 노동이 아닙니다. 예술입니다. 바이올린을 연주하듯 정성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그 교수님의 머리숱은 70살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빽빽하고 건강했습니다. 자, 이제 그 교수님께 배운, 그리고 제가 40년 동안 다듬어온 절대 실패하지 않는 세안 비법의 핵심 8가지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온도의 비밀입니다. 아직도 뜨거운 물이 시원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뜨거운 물은 두피의 수분을 빼서 쭈글쭈글하게 늙게 만듭니다. 손목 안쪽에 물을 대봤을 때 따뜻하다 싶으면 딱 좋습니다. 정확히 우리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정답입니다. 두 번째, 샴푸 전 에벌페겜입니다. 급하다고 물 묻히자마자 샴푸를 짜지 마세요. 1분에서 2분 동안 물로만 충분히 헹궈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먼지의 80%는 씻겨나갑니다. 우리가 앞서 발라두었던 커피와 기름도 이때 1차적으로 씻어내는 겁니다. 세 번째, 거품 내기입니다. 샴푸 원액을 정수리에 바로 짜는 것은 두피에 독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반드시 손바닥에 동전 크기만큼 덜어서 물을 섞어 충분히 거품을 낸 뒤에 머리에 올려야 자극이 없습니다. 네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문 마사지입니다. 제발 손톱은 잊어버리세요. 손톱은 두피를 긁는 칼입니다. 오직 손가락 끝에 부드러운 지문 부분으로만 두피를 마사지하세요. 앞머리에서 정수리로, 귀 옆에서 뒤통수로 원을 그리듯 10초씩 꼼꼼하게 문질러 주세요. 아기를 만지듯 살살 다뤄야 합니다.
다섯 번째, 머리카락은 거품으로만 씻으세요. 머리카락을 비벼서 빨래하듯 씻으면 큐티클이 다 파괴됩니다. 두피를 마사지하면서 흘러내려온 거품만으로 머리카락을 쓸어내리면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 두 배로 헹구기입니다. 샴푸질을 3분 동안 했다면 헹구는 것은 6분 동안 하세요. 두피에 남은 샴푸 찌꺼기는 탈모의 먹이가 됩니다. 일곱 번째, 린스는 오직 머리카락 끝에만 바르세요. 마지막 여덟 번째, 마무리는 약간 시원한 물로 해서 열린 모공을 꽉 닫아주세요. 여러분, 제가 40년 의사 생활 동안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환자분들이 우리 아버지도 대머리였으니까 저도 어쩔 수 없죠. 유전이니까 포기했어요 라며 체념할 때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탈모는 정말 피할 수 없는 운명일까요? 제가 40년의 경험을 걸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유전은 30%입니다. 나머지 70%는 여러분의 습관입니다. 실제로 일란성 쌍둥이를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똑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쌍둥이인데도 60대가 되었을 때 한 명은 심한 탈모이고 한 명은 머리숱이 풍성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생활 습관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유전 탓만 하며 포기하기엔 여러분의 노력이 만들 수 있는 기적이 너무나 큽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무기, 커피, 기름, 그리고 올바른 샴푸법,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탈모의 70%는 막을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우리의 자존심입니다. 거울 볼 때마다 한숨 쉬고 사람 만나는 게 두려워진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잃어버린 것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신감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면 한 달 뒤 거울 속 여러분의 표정은 분명 달라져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 알게 된 이 귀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우리 주변에는 말 못할 탈모 고민으로 밤잠을 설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 버튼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다시 거울을 보고 웃을 수 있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탈모에 좋은 음식과 절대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한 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풍성하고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